네, 이어지는 시상 부문은 틱톡 인기상입니다. 시상에는 배우 윤현민님, 유인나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.
안녕하세요. 윤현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인나입니다. <laughs> 네, 요즘 저희가 ENA 드라마 보라대보라를 통해서 매주 인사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 케미가 드라마 속에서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좋잖아요. 예, <laughs> 그래서 내년에는 함께 또 이 자리에 참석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저도요.
<laughs> 진심이죠?
<laughs> 저희가 시상할 상을 받으러 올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시상할 상은 바로 틱톡 인기상입니다. 틱톡 인기상은 4월 18일 오전 11시부터 4월 26일 오후 4시까지 틱톡 유저들의 투표를 통해 수상자가 결정이 됐는데요.
6일.
그러면 인나 씨께서 발표해 주시죠.